이 방송은 짧게 한 작품에 대한 리뷰만 듣고 싶은 분들을 위한 요약본입니다. 전체 방송에는 더 풍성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요. 책플릭스 채널을 확인해 주세요. 줄리 앤 줄리아라고, 네, 이것도 음식 관련된 얘기인데 저는 이런 게 좋은가 봐요.
아, 줄리 앤 줄리아. <laughs> 그러게요.
고르다 보니까 맞아요.
음식 나오는 걸 좋아하시네요.
줄리는 요즘 사람이에요. 요리 블로거를 하는 사람이고 줄리아는 옛날 사람이에요. 근데 전설의 프랑스 요리 셰프 같은 아주머니인데
음,
음,
너무 긍정적인 마인드로 요리를 해서 요리책을 낸 거예요.
음.
그래서 그 요리책을 보고 이 줄리가 블로거를 시작해요.
음.
365일 동안 이 줄리아가 쓴 요리 레시피
아,
레시피대로 요리를 하는.
524개를 1년 동안
그게 영화야?
어.
하겠다. 라면서 이제
아,
그게
블로거를 하는. <laughs> 아, 나 진짜.
정규 프로그램인데요, 그
아니,
예.
정도는.
최애
<laughs>
그니까, 예.
영화라고요.
아니, 근데 560 몇 개가 어떻게 영화로.
아, 다 하진
다 보여진 않죠.
아,
않는데,
나 이 영화
아,
이제 그 요리를 만들고 블로거에 올리고 그 과정을 하는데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런 것 같아요.
봤어.
실패해도 괜찮다는 얘기를 계속해서
아.
맞아요.
하는데, 네.
요리로?
줄리아라는 그 유명한 셰프라는 아주머니가 요리를 하면서도 계속 이래요.
엄청 밝더라고요.
뭐, 뭐 떨어뜨리면은 아무도 보지 않으니까 이럴 땐 주워 넣어라.
<laughs>
<laughs> 주워
막 그렇게 막,
맞아요.
넣어야 돼?
되게 거의 약간
주워 넣어라.
야, 그거는
응.
백종원 선생님 느낌.
어, 맞아,
<laughs>
어둠의
맞아.
괜찮아유.
백종원의.
맞아,
어.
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
맞아, 맞아.
되게 푸근하시고, 긍정적이고.
그래서 이거를 딱 보면은, 아, 뭔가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음.
뭐든지 시도를 해보고 싶다.
음, 네.
그래서 그런 마음이 드는 영화 추천드려요.
아, 최애
네.
제가 이 영화를 비행기에서 본 적이 있거든요.
영화로 추천. 아,
비행기에서 보는데 배고파지는 거예요.
무료.
이게 너무 막
아,
아, 그렇지.
이렇게 요리를 이렇게 예쁘게 보여주는 이런 건 아닌데 맛깔나게 만드세요, 뭔가.
그치, 그치.
이렇게 외국판 백종원처럼. 그래서 뭘 먹고 싶은데 이제 랜딩이 가까워서 요리 이렇게 간식이 제공이 안 됐어요.
맞아, 맞아.
그때 그래가지고 너무 배고팠어요.
그치. 기내식 맛도 없어.
그래가지고 내리자마자 간식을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. 이 영화를 보면.
무슨 간식 먹었어요?
기억은 안 나요. 솔직히 말하면 뭘 사 먹었어요.
어.
공항에서. 바로. 근데 하여튼 이 영화는 되게 그 기분이 좀 좋아지는 그런 영화더라고요.
맞아. 기분이 좋아져요.
그렇지, 그렇지.
음.
먹는 거 나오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.
그러니까
맞아.
기본적으로.
대리만족되는 게 있어.
음,
특히 저는 저도 요리 콘텐츠 좋아하는데 내가 안 해도 모든 노동은 생략한 채 그 만드는 성취감은 느낄 수 있어.
음,
그런 게 좋더라고요, 저는.
그렇지. 나도 백종원 유튜브 엄청 봤어.
<laughs> 그러니까 저도
<laughs>
저도 구독하고 있습니다.
요리 그게 또 재밌더라고요. 먹는 거 플러스 만드는 과정까지 보여주는 그게 참 포인트인 것 같아요.
네. 음.
책플릭스.